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제8회 오청원배 4강전 최정 선수 대 일본의 우에노 아사미 선수의 대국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야, 두 기사 간의 역대 전적이 3승 3패로 상당히 치열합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오히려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최정 선수에게 2승 1패로 앞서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최정 선수 입장에서는 정말 어찌 보면 가장 피하고 싶은 상대를 4강에서 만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어차피 최정 선수 갈 곳이 가시밭길이라면 미리 만나는 것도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번 제8회 오청원배 4강전 최정 대 우에노 아사미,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우에노 아사미 선수고요, 백이 최정 선수인데요. 자, 일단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소목 포석 들고 나오니까 최정 선수가 양하천 포석으로 대응하고요. 자, 이 장면에서 최정 선수가 한 칸으로 걸쳐갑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와 같이 두어갔어요. 자, 이러한 장면에서는 이수가 많이 쓰이죠. 그리고 지금 만약에 이곳을 붙이면, 자, 이와 같이 두어 간 다음에, 자, 이곳 한 칸 뛰면 이런 식으로 두어서 밀면 이 변으로 공격 들어가고요. 변을 지키면 이렇게 막아가는 이러한 전략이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역시 그 자리에 두어 갔어요. 그러자 야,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손을 뺐습니다. 그러자 최정 선수가 이와 같이 압박을 들어갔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붙여오는데, 자, 지금 사실은 이렇게 두어가는 수법도 참 많이 쓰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오히려 이곳을 붙여갔어요. 자, 그렇다면 이제 최정 선수 입장에서도 치받죠. 자, 이곳을 치받고 이와 같이 두어 갔는데요. 자, 지금 여기서 흑이 이런 식으로 버리는 것은 백이 상당히 두텁습니다. 그렇다고 지금 흑이 여기서 이곳으로 두자니, 자, 지금 이 돌이 지금 위험하니까 이렇게 끊어지는 순간 난리가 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오히려 치받았어요. 여기서는 이제 이곳을 치받았다는 건 이렇게 받으면 이와 같이 단수 쳐서 이 돌을 잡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최정 선수가 오히려 역으로 뻗어버렸고요. 자, 그리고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이곳을 두어오는데 두 기사가 상당히 빨리 두어가고 있어요. 자, 이 모양에 대해서 연구가 서로가 되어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 이거 두어가니까, 자, 이곳으로 빠져나갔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 게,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두들겨 막아가는 수순이 또 성립하지 않습니까? 자, 이거 나가봤자 이렇게 막혀서 이 흑돌이 지금 갈 데가 없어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곳으로 먼저 빠져나갔고요. 자, 이거 뚫고 들어가니까, 자, 이곳을 찔러 들어갑니다. 최정 선수는 정말 빠르게 두고 있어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전혀 그에 못지않게 빠르게 두고 있기 때문에 수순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이곳을 두어가고, 자, 여기까지 뻗어둡니다. 물론 지금 이 돌을 잡기 위해서 뭐 이런 식으로 끊어가는 패의 맛도 있긴 한데, 자, 지금 여기가 지금 당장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오는 것은 일단 이런 데 하나 막아놓고 지금 이곳을 이렇게 하나 지켜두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뛰어 들어오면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자, 지금 여기가 상당히 만만치 않은 그런 형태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자, 일단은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변을 치고 나갔어요. 그러자 붙여갑니다. 최정 선수. 자, 이거 젖혀오니까, 자, 이곳으로 호구로 치고요. 자, 지금 여기서 그냥 이렇게 단수 치고 두는 것은 이렇게 단수 치고 이렇게 지금 뻗어 두는 거, 여기 돌이 또 못 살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밀어두고 이렇게 또 공격 가면 흑 입장에서는 상당히 기분이 나쁠 수가 있는 그런 장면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호구로 치니까 돌려쳤어요. 자, 지금 이곳으로 돌려칩니다.
최정 선수가 패로 강하게 버텨가고 있는 그런 장면이고요. 자, 이곳을 끊어왔어요. 자, 그러자 최정 선수 패로 버텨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밀어갔어요. 자, 지금은 물론 이렇게 두면 이 돌을 잡을 수는 있겠죠. 아니, 여기 있는 백돌을 잡을 수 있겠죠. 근데 이게 막히는 순간 기분이 무지하게 나쁘거든요. 그리고 이게 그냥 막히는 게 아니라 찝어놓고 막 이런 식으로 막으면 완전히 너무나도 세게 막히기 때문에 자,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밀어두고요. 자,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나가니까 자, 지금 이곳까지 지금 과감하게 지금 패를 걸어가고 있는 최정 선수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자, 이 타이밍에 돌려칩니다. 자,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이곳으로 두고 갔는데 최정 선수가 이곳을 때려내고, 자, 지금 여기서가 문제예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이곳을 연결하게 되면 최정 선수가 이곳을 때려내게 된다면 지금 이곳으로 두는 건 이렇게 단수치고 여길 두는 건 이거 때려냈을 때, 자, 밀고 들어가면 때려내고 이곳에 자체 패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두면 이 우변 쪽에 흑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다고 지금 여기서 그러면 잡았을 때 이곳을 끊어가면 어떻게 되냐, 여길 잇는 순간 이 지금 하변 쪽에 있는 흑돌이 너무나도 지금 위태로운 장면 아니겠습니까? 위태위태합니다. 이거 지금 최정 선수에게 정확하게 얻어맞을 가능성이 높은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우에노 아사미 선수 일단 연결을 했고요. 그리고 때려냅니다. 자, 지금 이곳을 끊어갔어요. 와, 지금은 그래도 이곳으로 이렇게 두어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했는데 우에노 아사미 선수 자신의 바둑을 두어갑니다. 자, 우여곡절 끝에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이곳을 때려내고 서로가 이제 바꿔치기가 됐죠. 자, 우에노 아사미 선수 여기 빵 때림하고, 자, 지금 결국엔 이곳 상변을 지켰는데요. 와, 지금의 흐름은 최정 선수가 무려 8집 반이나 앞서 나가는 그러한 초반 형세를 만들어냈어요. 인공지능은 벌써 90% 이상 최정 선수가 이길 확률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장면이고요. 자, 이곳으로 바싹 다가서기를 하니까 자, 들어왔어요. 아, 이곳 들어왔어요. 지금 최정 선수도 붙여가면서 어떻게 둘 것이냐 물어보고 있는 이러한 장면에서 자, 치받았습니다. 자, 같이 치받고요. 와, 이제는 뭐 우에노 아사미 선수 입장에서는 일본 바둑 입장에서는 전혀 상상할 수 없는 그러한 아주 무지막지한 끊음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여기서 최정 선수 아, 이곳을 뻗는데요. 사실은 최정 선수 입장에서는 여길 먼저 두 점머리 두들겨 가고 그리고 이와 같이 두어 간다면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었을 때 일단 뭐 이런 식으로 뭐 뻗어 두는 것만으로 해도 자, 이쪽 끊어올 수가 없으니까 이거 어떻게 둡니까? 자, 이런 데 두면 이런 데 탁 돌려쳐서 먹여치기까지 해놓고 막 이런 식으로 붙여가게 되면 여기 우변만 깨부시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 최정 선수 이렇게 깨부시면 쉽게 바둑을 자, 지금 요거 어렵게 가고 있어요. 자, 우에노 아사미 선수 뻗어두고요. 자, 최정 선수가 이곳이 이제 급소라고 생각하고 붙여갔는데 자, 이거 나오면 이렇게 단수 쳐서 쫄쫄쫄쫄쫄쫄 나가겠다는 건데 의외로 흑의 모양도 커질 수가 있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흑은 아, 일단은 그냥 뻗었어요. 자, 그러자 이거 젖혀갔고요. 그리고 여길 끊어갑니다. 자, 지금 최정 선수 아, 이곳까지 단수를 치고 자, 이곳으로 나갔는데 아, 이수가 또 좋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지금은 그냥 이곳으로 두고 단수 치면 지금 이 타이밍에 그냥 때려내는 것이, 자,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것이 좀 어땠느냐, 뭐 이러한 평가도 있는데요. 자, 지금 이거 찔러 들어간 거는 바둑이 복잡해집니다. 자, 이제는 복잡해졌어요. 자, 이건 연결했고요. 자, 최정 선수 이제는 느닷없이 끊어가죠. 자, 이렇게 되고 있는데 바둑이 순식간에 이게 지금 거의 반집 승부를 이야기할 정도로 흐름이 너무나도 빠르게 지금 이 좌상귀 쪽에서 뭔가 훅 지나간 느낌인데, 물론 백도 큰 집을 얻어냈지만 흑의 세력이 너무나도 지금 두텁지 않습니까? 와, 이거 난리가 났어요. 자, 이거 단수 쳤고요. 자, 이것을 밀어갑니다. 최정 선수도 그냥 나가서 이렇게 싸우는 것은 뭔가 지금 불만이라는 거예요. 자, 물론 이런 식으로 나가겠죠. 자, 이거는 지금 백도 장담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뻗으면 같이 뻗어서 이거 진짜 장담할 수가 없는, 이곳을 지키면 이렇게 빠져나가서 이거 지금 누가 이기고 있는 건지 전혀 알 수 없는 그런 흐름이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최정 선수가 여기서 방향을 살짝 비틀어 갑니다. 그러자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이곳을 막아왔어요. 글쎄요, 지금 여길 끊어가고요. 자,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 입장에서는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뭔가 이런 식으로 버텨야 됩니다. 자, 1, 2선에서 단수 치고 버텨야 되는데 그냥 두었어요. 와, 이거 지금 떡, 웬 떡입니까? 이거 지금 최정 선수 지금 떡이 생겼는데요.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이곳을 단수를 치고, 자, 이와 같이 뒀을 때 여기를 뻗는 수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자, 이와 같이 막아오면 이게 지금 차단이 안 되는 게 여기를 젖히는 수가 있죠. 흑이 막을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흑돌이 다 잡혀요. 자, 그러니까 지금 흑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걸 잡아야 되는데 지금 이런 데 하나 교환을 해두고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와, 지금 최정 선수 또다시 한 6집 반 앞서 나갈 수 있는 그러한 절호의 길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자, 여기서 이게 웬일입니까? 최정 선수 이곳을 단수를 치고요. 오히려 갖고 나오고 있어요. 버려야 될 돌을 지금 갖고 나옵니다. 꾸역꾸역 갖고 나오는데요. 자, 이렇게 되어서는 지금 유리했던 그러한 수순들이 다 날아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장문을 치고 있는데 너무 복잡하죠. 이렇게 둔 이유는 뭐냐면 이 돌을 살리겠다는 뜻이에요. 살려서 지금 이걸 싸웠을 때 이와 같이 돌이 와 있으면 뭐 이런 데라도 단수 치는 게 선수가 들으니까 이게 좀 싸움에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지금 최정 선수가 생각하고 있는 그러한 순간으로 보여지는데요. 아, 나가죠. 자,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 버팁니다. 자, 이거 선수 교환해두고요. 아낌없이 이것은 빨리 교환을 해둬야죠. 그리고 나갔어요. 자, 이곳으로 막아오고요. 자, 최정 선수 이거 단수 치고, 자, 이와 같이 호구를 치는데, 자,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이곳을 뻗어두고 있고요. 최정 선수 여기까지 덮어 씌워가면서 이 바둑은 정말 알 수 없는 난장판 바둑이에요. 지금 이거는 진짜 알 수가 없는데요. 처음엔 최정 선수가 우변에서 엄청나게 이득을 얻고, 그 다음에 이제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중앙에서 이득을 얻고, 자, 이제 바둑은 3라운드. 자, 이 좌상귀 쪽이 어떻게 되느냐, 이게 중요한 그런 장면인데요. 자, 일단 붙여왔어요. 자, 이거 저쪽 같고요. 자, 그리고 이것을 두었는데 지금 여길 두는 것은 이 수수는 당장 이곳을 뛰어들어가기만 하더라도 이게 지금 차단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으로 두자니, 자, 이곳을 이렇게 젖혀놓고요. 자, 이곳을 두었을 때, 자, 지금 이렇게 눌러가면 이거 지금 백돌이 잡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뛰어들어가는 수가 너무 크기 때문에, 자, 지켜두었고요. 아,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 끊어왔어요. 자, 지금 이거 뭐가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해설자들도 난리가 났어요. 이거 지금 어떻게 해설해야 되냐고 지금 원망 섞인 그러한 지금 투정을 부리고 있는 해설자들도 많은 장면인데요. 자, 일단 이곳을 뻗어갑니다. 최정 선수. 그리고 이곳을 끊어오니까 또 한번 막 끊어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곳을 나갑니다. 자, 지금 이거 진짜 알 수 없는 그런 형세가 됐고요. 때려내고, 자, 이곳을 막아가니까 일단은 여기 수를 늘려놔야 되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우에노 아사미 선수 또다시 여길 들여다봤어요. 이 흑돌과 백돌의 수상전, 이거는 지금 당장 이렇게 있는 것은 지금 이곳을 막아갔을 때 약간 이쪽 부분에 이렇게 걸어가야 될 것 같긴 한데, 아, 이것도 어렵습니다. 뭐가 뭔지 모르겠어요, 도대체가. 자, 오히려 지금 최정 선수가 먼저 비틀어 갑니다. 그러자 이곳을 한 칸을 뛰는데, 아, 글쎄요. 인공지능은 지금 이런 식으로 두어서 이곳으로 두면, 이런 식으로 두는 건 이렇게 패도 있지만 이거 그냥 뒤로 돌려치기만 하더라도 요도를 잡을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일단은 여길 단수치고 이런 식으로 지금 서로가 바꿔치기 하는 게 어떠냐라는 평가가 있기도 했었는데요. 자, 지금 오히려 우에노 아사미 선수 좀 더 바둑판을 키워갑니다. 배팅을 하기 시작하는 거죠. 크게 먹겠다. 자, 이거 갖다 붙여놓고요. 자, 이곳을 끊어옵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끊어갔는데, 자, 이곳을 때려냈고요. 결국엔 최정 선수는 이 돌을 버려야 되는 그런 선택을 할 것 같은데, 자, 이거 패를 쓰고요. 자, 이거 때려냈어요. 자, 지금 이곳을 찔러 왔고요. 자, 지금 여기서, 야, 최정 선수가 패감이 좀 작은 거 아닙니까? 지금 최정 선수는 일단은 여러 데까지는 패감을 쓰고 받아주면 때려냈을 때, 지금 여길 두어 갔을 때, 예를 들어서 이렇게 때려내고 지금처럼 이렇게 두어가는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내야지만 지금 바둑이 최정 선수가 약간이라도 지금 만만치 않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 여기서 최정 선수가 약간 좀 작은 패감을 쓰긴 했는데, 자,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바로 지금 만패불청 들어갔죠. 그리고 이것을 밀고 들어갔어요. 자, 이렇게 되어서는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한 집 반 앞서 나가기 시작합니다. 일단은 또 좌변 싸움이 또 1단락이 됐어요. 자, 하지만 싸움이 이제 또 다른 곳으로 불꽃이 튀겠죠. 이거 보세요. 바로 이제는 좌변 쪽으로, 그것도 좌기 쪽으로 이제 싸움이 벌어지기 시작하는데, 자, 이곳을 붙여갑니다. 아, 진짜 이 바둑은 끝날 때까지 모를 것 같아요. 자, 이곳 연결했고요. 자, 이와 같이 단수를 치니까, 자, 이곳을 연결을 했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호구로 치는데, 자, 지금 이거 단수 쳤을 때, 자, 이거 있는 것은 이렇게 뻗어서 오히려 백돌이 좋습니다. 자, 돌려치고요. 자, 그 돌려치는 수순이 맞아요. 그리고 이거 끊어가고, 자, 이곳을 연결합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치고 있는데, 바둑은 반집 승부. 자, 지금은 정말 알 수 없는 그런 반집까지 만들어냈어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단수 하나 쳐놓고, 자, 이곳으로 밀어갑니다. 두터운 자리죠. 자, 이거 받아주고요. 자, 결국에 이곳을 끊어서 이와 같이 선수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끊어가지 않고 여길 단수를 치게 되면, 자, 여기가 이제 막으면 이런 식으로 또 들어오는 수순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선수로 교환해 두고, 자, 중앙 쪽으로 밀어갔어요. 자, 최정 선수 지금의 이 선수 플레이는 상당히 기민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뻗어두고 있어요. 자, 일단 붙여가서 응수타진을 정확하게 응수하고 있는 최정 선수고요. 자, 이곳부터 나래자로 야금야금 들어오려고 하는 우에노 아사미 선수입니다. 최정 선수 중앙에 말뚝을 하나 박아버리고 있고요. 자, 이곳까지 뛰어 들어왔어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 지금 이제 승부수를 던지는 건데요. 야, 이 바둑 재밌긴 하네요. 지켜보는 입장에선 재밌는데 바둑 두는 두 대국자는 피가 바싹바싹 마를 겁니다 지금. 자, 이거 두어 갔고요. 자, 이거 두어 가고, 자, 지금 이거 우에노 아사미 선수 자신 있다 이러한 뜻인데요. 자, 최정 선수 이거까지 받아주고요. 자, 이거 붙여왔어요. 자, 이거 젖혀가니까 당연히 끊어오겠죠. 자, 지금 여기서 이런 데를 두는 것은 지금 이거 단수치고 이렇게 지금 살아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지지 않습니까? 이거 지금 심지어 이렇게까지 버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지금 일단은 여길 때려내고 시간이 없기 때문에 최정 선수, 자, 이곳을 뻗어둡니다. 그리고 여길 두어갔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단수를 쳤는데, 자, 이곳 연결하고요. 자, 이곳까지 뚫었습니다. 자, 이 돌이 잡힐 것 같지는 않아요. 지금 묘하게 이렇게 두어서 이게 잡힐지 않은 게 뭐냐면 여길 두게 되면 지금은 여길 끊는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데 뭐 다른 데를 두면 이게 단수 쳐서 이렇게 촉촉수로 잡히니까 지금 백 입장에서도 뭔가 어느 쪽을 지키면 지금 이런 데 갖다 붙였을 때 요게 충분히 빠져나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죠. 자, 이거 두더라도 이제 이 돌이 빠져만 나가면 이 바둑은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상당히 좋은 흐름이 만들어질 수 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순이 우에노 아사미 선수 정말 날카로운데요. 자, 의외로 날카롭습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뻗었는데 아, 최정 선수 이거 실수죠. 지금 지키더라도 이곳으로 지킬 게 아니라 이와 같이 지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기의 집을 메운 꼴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지켰으면 좀 더 좋았었는데요. 자, 지금 약간의 실수가 나옵니다. 최정 선수가 후반에 실수가 나오기 시작했고요. 자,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이곳을 때려내면서 중앙에서 수를 냈어요. 하지만 지금 바둑은 한 집 반 정도 최정 선수가 좋은 그러한 흐름이고요. 자, 이거 젖혀놓고, 자, 이와 같이 호구치는 수까지도 좋아요. 자, 이곳을 연결하니까, 자, 이거 코 붙여놓고, 자, 이게 지금 중앙이 어떻게 될지가 상당히 어려운 그러한 장면인데요. 일단은 이와 같이 중앙 쪽에서 먼저 건드려 가고요. 자, 우에노 아사미 선수의 이 지금 반격이 좋았어요. 아, 이 수순이 좋네요. 최정 선수 여기서 깔끔하게 정리를 하려고 했는데 찔러 들어오는 수순이 기가 막힙니다. 자, 이거 붙일 수밖에 없는 게, 자, 지금 이쪽으로 두어서 뭔가 만들어내고 싶은데 이게 지금 여기에 돌이 또 붙어있는 게 묘하게 지금 애매하게도 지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게 되면 지금 이쪽 돌을 단수를 치고, 자, 이와 같이 두어 갔을 때, 아, 지금 여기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좀 궁금해지기는 하는데, 자, 지금 여기도 뒷맛이 좀 나쁘긴 합니다. 자, 지금 여기서 끊어오면, 자, 우에노 선수 이거 두고, 자, 지금 이쪽으로 두는 건 안 되니까, 자, 이와 같이 두어 가는데, 자, 여기서 뭐가 있죠? 한 칸 뛰는 수가 있나요? 아, 젖혀 놓고요. 자, 여기까지는 저도 아까 하지 않았습니까? 아, 지금 이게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오히려 이렇게 두고, 이게 지금 버리는 수순으로 가는 게 좀 더 낫다라는 것 같네요. 자, 이렇게 두면 이게 지금 깔끔하게 버려지지 않습니까? 이거는 지금 걸렸다라는 거예요. 사속작전에 걸리면 끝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곳을 붙여갔고요. 자, 이거 나가니까, 자, 지금 이쪽 젖혀놓고, 자, 치받아 갑니다. 자, 바둑은 또다시 반집 승부로 향해 가고 있고요. 아, 이곳을 찔러 옵니까? 자, 이와 같이 두고 가고, 아직까지는 최정 선수가 그래도 반집 좋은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 이거 끊어오고요. 자, 이곳을 받아줍니다. 자, 지금 오히려 여기를 연결 못하고 이곳을 두었다라는 건 지금 이쪽 부분 호구치면 이거 놓고 때리게끔 좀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기분 좋은 형세다 이거죠. 자, 그리고 이곳으로 두어가면서, 아, 이 돌도 일단 살리는 그러한 목적도 있죠. 자, 이거 살려둡니다.
자, 그리고 이곳을 두었는데요. 이게 우에노 아사미 선수 조금 좋지 않았어요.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 이렇게 두면 반집 앞서 나갑니다. 그런데 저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두었기 때문에 이제는 여기를 갖다 붙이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아, 이거 붙이는 수가 뼈 아픈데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 마지막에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실수가 나오고 있어요. 자, 지금 이건 나갔고요. 자, 지금 여길 뛰어 들어갑니다. 이제는 안 되겠다 이 뜻인데 약간 이 수는 지금 여길 두었을 때 별게 없죠. 이것 두면 이거 찝고 넘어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끝내기를 했다고 보기가 참 어려운 그러한 장면인데요. 우와, 최정 선수 지금 뒤로 두었어요. 야, 이거 최정 지금 이거는 엄청난 실수인데요. 아, 그렇죠. 이거 젖히는 수가 있죠. 지금 이렇게 물러서는 것만으로도 지금 이거 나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잘 안 돼요. 이거 곤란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최정 선수 입장에서 여길 두어 가야 된다는 얘기인데 이게 지금 이렇게 두면 이곳이 선수란 말이에요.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와 같이 단수 치면 이거 지금 살아있는 형태 아니겠습니까? 아, 이거 뭔가 잘못됐는데요. 단단히 잘못됐어요. 일단 끊어요. 자, 이곳을 끊었는데 자, 지금 이거 최정 선수가 원하는 흐름은 이곳을 두면 단수 치고 이렇게 잡겠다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두면은 이건 최정 선수가 나쁘지가 않은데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 입장에서는 이곳을 단수 치고요. 자, 여길 두면 이곳이 선수란 말이에요. 이게 지금 선수가 되어 있다고 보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곳으로 빈삼각 두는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이 수가 있어요. 여길 이으면 이와 같이 두어 가는 순간에 이게 지금 살아있습니다. 자, 이렇게 살면 이거는 최정 선수 완전히 지푸적이에요. 한 두 집반 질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야, 이거 큰일 났어요. 이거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단수치고 이렇게 빈삼각 두면 이건 최정 선수가 안타깝게도 이번 오청원배 4강에서 탈락의 위기에 놓일 수 있는 그러한 순간 아니겠습니까? 사실 오청원배는 최정 선수에겐 아주 뜻깊은 대회예요. 짝수회마다 우승을 차지하지 않았습니까? 2회 대회, 4회 대회, 6회 대회, 지금 8회 대회란 말이에요. 자, 최정 선수. 그렇기 때문에 이번 지금 이 끊어간 수는 뭔가 착각이 빚어진 그러한 해프닝이 될 수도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우에노 아사미 선수도 이곳을 잡았어요. 아, 지금 우에노 아사미 선수 이곳 단수 치고 이 수를 발견하지 못했네요. 이거 단수 치면 이곳이 단수기 때문에 자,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이곳을 두더라도 이렇게 갖다 붙이는 수순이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흑돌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장면인데요. 아, 이곳으로 돌려쳤어요. 자, 지금 이렇게 돼서는 바둑이 오히려 최정 선수 반집 앞서 나갑니다. 자, 이렇게 되어서는 이제 최정이 반집을 이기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됐을 때 최정 선수의 끝내기는 정말 알아주지 않습니까? 자, 남자 기사들하고도 대등하게 지금 끝내기를 할 수 있는 최정 선수인데요. 자, 끝내기는 강해요. 자, 이곳으로 단수 치고, 자, 이곳을 때려냅니다. 자, 이곳은 지금 여길 때려내면 돼요. 최정 선수도 여기 때려내면 돼요. 자, 지금 이거 잡아내죠? 쉬운 길로 갑니다. 자, 이거 단수 치니까 받아주고요. 자, 갈 길 가면 돼요. 최정 선수 연결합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어요. 최정 선수 만약에 이 대국을 이기게 되면 이미 결승전에는 김은지 선수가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번 오청원배는 한국이 우승을 따놓은 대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한국 바둑 여왕들끼리 바둑을 둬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에요. 와, 진짜 2025년 마지막 12월 달에 최정 선수와 김은지 선수의 이 세계대회를 본다라는 것만으로도 대한민국 바둑팬 여러분들은 정말 행복한 그러한 순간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붙여오고요. 자, 우에노 아사미 선수 이제는 알아요. 반집친 거 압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서히 바둑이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는데, 자, 이제는 방패도 다 끝나갔고요. 이제 공배만 남겨져 있지 않습니까? 자, 이대로 끝나게 된다면 최정 선수가 이 바둑을 반집을 이기게 되는 그러한 순간인데요. 자, 돌고 돌아서 지금 여러분 이제 바둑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지금 개가 들어갔는데요. 최정 선수가 우에노 아사미 선수에게 정말 기적적인 대역전승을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는데요. 정말 이 바둑은 미치고 팔짝 뛸 만한 그러한 바둑 아니겠습니까? 와, 진짜 서로가 역전이 몇 번이 왔다 갔다 했는지 모르겠어요. 정말 왔다 갔다 한 순간이 많았는데요. 계속 진짜 상변에서부터 왔다 갔다 했죠. 마지막 이 부분이 이게 지금 최정 선수가 이곳으로 두었으면 크게 뭐 사건 날 게 없는데, 야, 여기서 진짜 믿기 힘든 실수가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그리고 이거 젖혔을 때 여길 끊었는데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이곳을 단수 치는 바람에 또다시 최정 선수가 반집 앞서 나가게 됐어요. 지금은 여길 단수를 치고, 자, 이곳이 선수니까, 자, 이와 같이 두면 이거는 지금 패를 견딜 수가 없죠. 지금 이거는 뭐 여기 지금 상변 쪽에 패감도 많기 때문에 이건 꽃놀이 패 아니겠습니까? 흑 입장에선. 그래서 백 입장에선 이곳을 두어야 되는데 이렇게 지금 집을 내는 순간 이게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선 또다시 이렇게 두는 수를 볼 수 있는데 이거 갖다 붙이는 수가 또 성립하기 때문에 이거 연결만 되면 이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다 죽네요, 지금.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잡은 건 정말 통안의 패착입니다. 우에노 아사미 선수 입장에선 정말 지금 뼈아픈 실수가 나왔어요. 자, 일본 기원은 지금 오열하기 일보 직전이고요. 아니죠. 오열하고 있을 거예요. 너무 슬프죠. 최정만 이긴다면, 정말 일본 바둑 입장에서는 그 누구보다도 무서운 게 최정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지금 최정 선수에게 결국에 반집 무릎을 꿇게 생긴 그러한 상황이고요. 정말 일본 바둑 입장에서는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자, 난리가 났어요. 이 바둑은 정말 6.25 때 난리는 말해 뭐합니까? 그거보다 더 심할 정도로 지금 난리가 났는데 정말 난장판도 이런 난장판 바둑은 없지 않습니까? 자, 결국에 이렇게 돌고 돌아서 이 바둑이 이제 공배만 남게 되지 않았습니까? 자, 이렇게 치열하게 두어갔는데도 바둑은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고요. 자, 이 바둑이 지금 이렇게 끝나갑니다. 자, 이제 여기서 개가 들어갔는데 최정 선수가 정말 우여곡절 끝에 우에노 아사미 선수에게 기적적인 정말 미치고 팔짝 뛸 만한 그러한 대역전승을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자, 최정 선수 이번 오청원배 결승 진출했다는 소식을 전달해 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